자, 이공이오 울진대게와 붉은대게 축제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정말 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 건강에 좋은 울진대게 그리고 붉은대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쉬우시죠? 아쉬우세요? 근데 어쩌나, 이거 준비된 노래가 없는데 이거 어떡하나? 진또배기 진또배기 하는데 진또배기 부르면 이제 노래가 끝이 나요. 더 노래가 없는데 어떡하지 이거? 어떻게 시간이 좀 있겠습니까? 시간이 괜찮습니까? 헤어지면 그리웁고 만나 보이면 시들하고 다같이 뭐 없을 것 이내 심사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어라 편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하 생각하면 생각사 다같이 죄 많은 애정준 짜자자자자자 아 잘 있거라 후포항구야. 하나 둘 셋 넷. 미스김도 잘 있어요. 미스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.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. 하 또다시 찾아오마 울진 항구야. 하나 둘 셋 넷. 눈물을 다같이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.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셋 넷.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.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. 하나 둘 셋 넷. 구름도 차고 가는 바람도 쉬어가는 하나 둘 셋 넷. 추풍령 굽이마다 한많은 쌓여 하나 둘 셋 넷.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는 다같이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혀 그 모습 그렸구나. 추풍령 혹에 하나 둘 셋 넷. 헐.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하나 둘 셋 넷. 군인 가노라 하니 소식이 오네. 하나 둘 셋 넷. 그나기 사고미면 누가 뭐래나. 다같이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돼야 너를 쳐라 사대를 쳐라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하나 둘 셋 넷. 너 혼자 지키려는 다같이 순정의 등불. 그 다음 뭐죠? 다같이 하나 둘 홍도야 홍도야. 다같이 셋 넷. 짜자라잔 짠짠짠 아하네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. 하나 둘 셋 넷. 해당화 피고 지는 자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. 하나 둘 셋 넷. 열아홉 살 선색씨가 순정을 바쳐 다같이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. 서울의 랑가지를 마 다같이 짜자잔 짠짠짠짠 서울의 랑가지를 마오 가지 이를 가지를 마오 청춘을 돌려다오. 다같이 젊음을 다오. 하나 둘 셋 넷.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. 다같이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질 않느냐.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갔느냐. 내 손 잡는 게 평생 소원이라는데 그거 뭐 뭐 되겠죠. 세월아 나는 어찌 돌아도 보질 않느냐. 하나 둘 셋 넷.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. 하나 둘 셋 넷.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. 하나 둘 셋 넷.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고장난 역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눈물을 자 진짜 마지막 다같이 감추고 다같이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다같이 나 홀로 걷는 밤길. 비에 젖어 하나 둘 다같이 비에 젖 슬픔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. 해저문 자자잔짠 소양강에 황혼이 지며 하나 둘 셋 넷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손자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. 아 그리워서 해만 태우 다같이 짜라짜짜짜짠 아 그리워서 해만 태우는 소양 가 소양강 처녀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천둥산 짜자잔짠 박달재를 자 진짜 마지막 다같이 울고 넘는 우리니마 하나 둘 셋 넷 모락나 저고리가 굳은 비에 젖는 하나 둘 셋 넷. 왕거임이 집을 짓는 다같이 고개마다 굽이 많아. 하나 둘 셋 넷. 울어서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. 울었어. 한 번 더. 하나 둘 셋 넷. 이 가슴이 터지도록. 여러분 고맙습니다.